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양시에서 다육식물과 선인장을 키우는 그리너리 농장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봄을 맞이하여 농장에서 자라고 있는 아름다운 다육이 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다육식물을 많이 키워보지 않은 분들은 다육식물은 꽃을 피우지 않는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하지만 실제로는 많은 종류의 다육식물이 계절에 따라 아름다운 꽃을 피웁니다. 봄이 되면 다육이는 각각의 방식으로 꽃을 피우는데요. 다육식물의 꽃은 대체로 봄에서 초여름 사이에 걸쳐 피며 일조량이 충분하고 날씨가 따뜻해지면 가장 아름다운 꽃을 피웁니다. 지금 시기가 많은 종류의 다육이들이 꽃을 피우기 시작하는 시기랍니다. 정말 다양한 다육식물의 종류가 있는 만큼 다육이가 피워내는 꽃들의 색과 모양도 참 다양해요. 옅은 노란색 꽃을 크게 피우는 식물도 있고 같은 노란색이지만 아주 작게 소중한 꽃을 피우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를 향하는 꽃과 고개를 숙여 종 모양의 꽃을 피우는 다육식물들도 있어요. 다육이를 많이 키워보신 매니아분들이시라면 많은 종류의 꽃을 감상해 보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지금 보시는 이 다육식물은 블랙코코라는 이름을 가진 다육식물인데요. 이 다육식물의 매력은 매우 진하게 나타나는 보라색의 잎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중간중간에 꽃대가 올라온 것들 보시면은요. 잎의 색과 똑같이 보라색으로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잎의 색을 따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더 아름답게 느껴지고 꽃이 나오는 시기에는 같은 다육식물이라도 평상시와는 다른 매력을 감상하실 수 있어요. 다육이를 많이 키워보신 매니아분들이시라면 이외에도 많은 종류의 꽃을 감상해 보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다육이 꽃이지만 많은 분들이 다육이의 꽃을 제거해주기도 합니다. 저 또한 중간중간 농장에서 다육이가 피운 꽃들을 제거해주고 있어요. 예쁜 꽃을 어떤 이유 때문에 제거하는 것일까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다육식물의 에너지를 보존하고 식물이 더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함입니다. 꽃을 피우는 과정은 식물에게 많은 에너지를 요구하기 때문에 특히 꽃이 피고 난 후에는 식물이 지쳐 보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꽃대를 잘라내면 그 에너지가 식물의 다른 부분, 특히 잎의 성장과 건강을 유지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병충해 예방에 있는데요. 꽃이 피는 과정에서 다육식물은 해충과 질병에 더 취약해질 수 있으며 특히 꽃과 꽃대는 해충이나 병원균이 식물로 전파되는 경로가 될 수 있습니다. 꽃이 만발한 상태는 해충들에게는 참 좋은 환경이겠죠? 따라서 꽃대를 조기에 제거함으로써 식물을 보호하고 해충 및 병원균의 확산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일부 경우에는 꽃이 지고 나서 꽃대가 썩기 시작할 수 있으며 이 썩은 부분은 다른 병해의 원인이 될 수 있답니다. 따라서 병해 방지 차원에서도 꽃대를 적절한 시기에 잘라내는 것이 좋습니다. 병충해 관리는 다육식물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있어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적절한 물주기, 햇빛, 통풍, 그리고 필요한 경우 병해 방지를 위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미적인 부분에 있습니다. 로제트 형태의 얼굴을 가진 에케베리아 종류에서 특히 그러한데요.
이런 꽃과 같은 얼굴을 에케베리아 종류의 다육식물은 특유의 대칭과 반듯한 얼굴이 매력적인 식물입니다. 그러나 꽃대가 나오고 점점 굵어지면서 이러한 완벽한 대칭이 틀어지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다육식물 매니아들 사이에서 꽃대를 잘라내는 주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다육식물의 꽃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다육식물은 사실 꽃이 주목받는 식물은 아니에요. 앞서 말씀드린 이유들로 인해 일부러 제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영상에서 보셨듯 정말 다양하고 아름다운 꽃들을 피우기 때문에 꼭 꽃을 잘라내기보단 다육이가 열심히 피워낸 꽃을 감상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